아침긍정확언 570일차 2026년 1월 10일 새로운 토요일이 시작되었다. 지나간 과거는 어제이고 돌아오는 내일은 미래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한다면 나의 미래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 있고 그 모든 것들을 이룬 만큼 많은 분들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긴 나 자신, 퓨전장구의 퀸 전진혜가 되었다. 앞으로 쭉 전진하는, 앞만 보며 쭉 전진하는 전진혜가 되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나의 일정은 연습실에 다녀와서 점심시간 가지고 휴식 조금 취하고 노래, 또 안무, 또 발성 여러 가지 공부하고 저녁 시간에 또 연습실 다녀와서 그렇게 저녁을 막 먹고 그리고 나서 나의 또 근력을 위해 운동을 하고 그리고 저녁에 취침하는 게 이게 나의 일반적인 일상 패턴인데 여기에 더불어서 조금의 시간이 나면 책을 좀 읽고 아니면은 주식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유튜브를 보면서 내가 배울 것들을 보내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게 나의 평균적인 일정이고, 이 일정들을 통해서 하루하루 똑같이 반복되는 생활이지만 내가 조금씩 변해가고 있고 조금씩 성장해 가고 있고, 그리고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서 그리고 책을 읽는 것을 통해서 내가 조금 더 이해의 폭이 넓어지고 그리고 남을 더 이해할 수 있고 힘든 일도 내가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나 자신이 조금 더 단단해지고 있고 나 자신이 더욱더 자신감이 생기고, 그리고 지금은 남들이 보기에는 내가 부족한 점이 많고 내가 앞으로 나아갈 점이 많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나도 그것을 알고 있지만 나 자신에 대해서 두려움보다는 물론 사람인지라 두려움이 한 번씩 올 때도 있고 걱정, 근심거리가 한 번씩 올 때도 있지만 이것들이 생각날 때는 밖을 걸으면서 또 운동을 하면서 책을 읽으면서 금방 또 지나가는 그런 일이라 생각을 하고 그것을 잘 극복하고 넘어가고 있는 것 같다. 그만큼 내 자신이 단단해지고 있는 것을 요즘 더욱더 느끼고 있는 것 같고, 더욱 여기에 더불어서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서 나 자신이 계속 계속 목표치를 향해 다가가고 있음에, 그리고 그 목표치를 향하는 걸음에 힘들고 지치기보다는 더욱더 나 자신이 궁금해지고 이것을 언젠가는 이루어질 텐데 그게 언제 이루어질까라는 기대감이 생기고, 조급함도 조금은 있겠지만 그 조급함보다는 나 자신이 계속 계속 궁금해지고 있는 것 같다. 내가 어디까지 성공을 할 수가 있고 언제까지 이것을 이룰 수 있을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계속 호기심이 생기는 것 같다. 지금 나이에 호기심이 생긴다는 것은 조금 웃기는 얘기지만 애기들 같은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호기심도 많고 그리고 하나하나 신비롭고 새롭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점차 나이가 들수록 그리고 성인이 될수록 모든 세상들이 좁아지기 시작하면서 그냥 보편화되고 신기한 것보다는 그냥 하루하루 일상이 똑같은 생활이 반복되는 그런 것들이 생기는데 요즘은 그런 것들에 벗어나서 나 자신에 대해서 계속 계속 돌아보게 되고 나 자신이 성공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과 함께 그 결과가 언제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그 결과를 찾아가는 과정이 더욱더 재밌게 느껴지는 그런 요즘인 것 같다. 나 자신을 사랑하고 더욱더 아껴주는 그런 하루가 되도록 하자. 1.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4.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얕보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나의 직업, 장구를 치면서 노래하는 나의 가치, 퓨전 장구의 퀸 전진혜라는 나의 가치를 앞으로 쭉 전진하는 전진혜라는 가치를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다. 10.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나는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런 성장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11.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2026년 2월 23일에는 서울로 상경해서 더욱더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들을 얻게 됐고 나의 만든 소속사와 함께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그리고 내가 성장한 만큼 많은 분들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전진혜가 되었다. 2026년 올 한 해는 매달 5번에서 10번씩의 공연들을 계속 계속 나가게 되고 그 공연과 함께 수입 또한 더욱더 늘어나게 되었다. 내가 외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고 이 하루하루 계속 계속 꾸려나가다 보면 나의 미래는 당장 내일도 이루어질 수도 있고 그 미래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다가올 것이라는 마음가짐으로 계속 계속 하루를 그렇게 알차게 그리고 하루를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보도록 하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